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거 봉학님 좀 대답 좀 해주세요. 아, 봉학아. 아, 아, 이도 잘하네. 아,
나 힐러 되고 라인 되고.
아, 일단 봉학아.
아, 닥치세요.
아, 대답 좀 해보라고.
아가리 여무세요.
아, 진짜 대답 좀 해봐. 궁금해서 그러.
오,
봉아가 뭐 할 거야?
나, 나, 나는, 아, 씨발, 삼 딜 안 해, 끝까지.
나, 히, 나 힐러 할 수 있고 라인 할 수 있고.
아, 내 힐, 나, 내 힐러 할게.
멜스에.
아니 둘이서 힐러 하면 좀 그렇지 않아? 내가 힐러 할게 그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왜?
아, 힐러 너무 재밌어.
오케이 오케이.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야, 기다려봐. 나 스페이스 바뀌고 들어갈게. 아우.
어, 라인이야.
아, 야 이거 씨.
순삭 당해버리네.
아니 아니 끌렸어 끌렸어.
어, 아, 봤어, 봤어, 봤어.
로도컷. 우리
겐지 들어왔다. 됐고.
아, 왜.
우리 아나 우리 아나 안 오는데?
아, 끌리면, 끌리면 다 터지네.
우리 아...
아, 기다려. 나 그 마우스가 빠졌어. 아, 나, 나 스페이스바 빠졌어.
아, 개 씹새끼. 아,
어.
아니, 씨.
하나, 하나, 벌레네, 개새끼가.
아, 스페이스가 빠졌다니까. 왜 나한테 지랄.
없이 해, 병신아, 스페이스가 뭐가 필요한데.
하잖아, 병신아. 점프가 있어, 있어.
점프가 뭐가 왜 필요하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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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 아, 아?
점프가 왜 필요하냐.
할 때가 있어.
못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야 이거 뭐 피가 쭉쭉 빠지냐 이거.
아니, 무, 아니, 진짜 무빙 필요하다는 애가 점프, 점프가 필요가 없다고? <laughs> 왜, 씨발, 거의.
자 천천히 가자 천천히.
다 내 잘못이다.
맞아?
네? 아, 그래, 인정.
한 마리 자르고 자르고 들어가자.
아,
아, 이거 진짜.
아, 이봉아, 진짜 뭐 자냐, 뭐하냐.
들어간다.
아,
우리 팀 잘리는데?
빨리 로드호그 힐 밴 넣어 임마.
나 기다려봐, 나 방금 썼어.
아 씨부레.
야, 이거 뭐 씨.
지랄 좀. 나 방금 썼다. 넣을게, 넣을게. 다 들어가.
어 라이나 나이스 라이나. 어?
아, 아, 이거 약간.
방벽이 터졌다. <laughs>
아, 터진 게 아니라 아무 진짜 안 맞고 있었어. 아니, 내가 방금 봤는데.
보면 알지. 아 터졌네.
아니, 터지기, 아니, 터지긴 터졌는데, 그, 아, 그 잘했다.
응, 터졌어, 터졌어.
이거 어떻게도 못 맞긴 했어. 근데.
아니,
아니 파츠 보면 알겠지.
아, 그래, 라인 잘했긴 했어.
했으면 막았지.
아, 그래, 라인 잘하긴 했어. 그래, 어떻게, 이거, 아, 그래, 어, 그래, 어떻게 해요? 뭐, 어떻게도 못 맞긴 했어. 그래, 내가 말했잖아, 못 맞.
저 새끼 왜 삼집을 고집하냐 개새끼들이.
아, 이 미친 씨, 나 라인 안 해야 되겠다, 야. 아,
하고 싶은 거 해.
아니, 이 씨가 그냥 계속 컷땡해.
나도 하고 싶은 걸로 바꿔.
아, 저 로독 미쳤네. 이거 궁도 안 차나 지금. 나 지금 궁 칠십 퍼센트.
아, 이거 원탱인데, 원탱?
어, 계열받네 이거.
와 뭐냐 저건 또. 원탱인 거 이제 알았다고?
어, 야, 잡았다, 잡았다. 가자, 가자, 가자. 야, 때려, 때려, 야, 로독.
어, 십이 점.
나도 깠을 이거.
야, 로독을 좀 잡아라. 아, 나 진짜 돌겠네. 로독 개딸핀데 왜 못 잡어.
아, 나 점프가 안 된다.
그렇지, 그렇지.
잘랐어.
됐다, 됐다. 이제 가면 된다. 이제 가면 된다. 저 로독 새끼 때문에 내가 지금 게임이 안 된다 이거.
아나보다 힐 많이 했죠 내가. 아나 사람 아니죠.
그래서 막, 막혔다, 막혔다. 나 궁 있어갖고 이번엔 바로 뚫어야 되겠다 이거.
나이스.
아, 이거 아나 자를 수 있었는데. 야, 오른쪽에 아나 있어.
확인. 컷.
미쳤다. <laughs> 내가 망가뜨린 거야.
야, 이씨. 야, 들어가! 나 궁 썼어.
야, 내가 루시로 바꿀게. 돈 쓰고.
아, 나, 야, 나, 씨, 왜 이렇게.
이거 누가 먹었냐?
어우 아프다.
아, 아, 재고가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니, 이게, 어, 이상하네.
이거 줄게, 기다려봐.
씨발 미안해도 될 일이야 지금 그게.
내가,
자, 다시 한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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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내가 재국이한테 가서 사과라도 해야 돼.
알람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내 사과, 사과하러 갑니다.
옆에 맥크리.
몇 개 잡아봐.
맥크리 잡았어.
오케이.
겐지 잡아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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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딸피, 딸피 저거.
호구 잡아 호구 잡아 호구 잡아.
야, 야, 호그! 그렇지.
아, 된다. 돌겠네, 이거.
야, 이거 막아, 막아. 라인, 아, 막아. 아, 씨발, 지랄 마.
뭐가? 너 어디 있는데? 야, 왜 글로 들어갔냐?
어, 아니,
인정.
아, 또 지랄, 이거 진짜 바로 라인 뒤에 있었어.
한 칸도 못 먹는 거 싫어?
아, 나 비, 야, 이거 비수급이었는데, 와, 이걸 아니라.
아, 이거 로독 좀 이상한데 저거. 아나야.
아, 어. 이제, 이제 루시오야. 이름 바꿔 불러줘.
오케이, 오케이.
아,
나 궁 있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로독 약간 딜이 이상한데. 내가 원콤이 난리가 없는데 저거 자꾸 약간 원콤 난다 저거. 야, 바스 있다, 바스 있다 이거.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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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바스 안 잡냐, 이거?
잡아야지. 왼쪽, 왼쪽 바, 바스 잡아라.
뭐 하는 거야?
야, 봉아가, 아, 아, 오케이.
야, 잡아, 잡아!
야, 한 명만 끌어, 한 명만. 아이, 디바 필이었는데. 야, 이거 로독, 로독, 로독 어딨어?
됐다, 됐다. 야, 이거 먹으면 돼, 먹으면 돼.
먹어, 먹어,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두 칸까지 먹고.
야, 나, 어, 나왜 보냈다. 야, 잡아, 이거 잡아야 돼. 오. 아, 좋아. 야, 나 화장실 좀.
이거 누가 딜러 똥 쌌냐, 진짜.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잘했어, 잘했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똥은 라인이 다 쌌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야, 토르, 토르 하나만 하면 안 돼? 토르. 토르 하나만 하지. 여기 일 거점 토르 좋은데. 나 힐러 되니까 힐러 내가 해도 된다. 게리랑 봉학이 어디 갔어?
아, 한, 한 시간 다, 한 시간.
아, 뭐 할 건데?
아, 난 모이라 잘하니까 모이라 해야지.
아, 모이라. 게리 토르 할 줄 아나, 게리?
젤리 잘하는 거 없어. 토르비욘 내가 해줄까?
어, 토르비욘 해줘.
아, 원일인데, 우리?
게리는 뭐 메르시나 저거, 어, 원힐 해도 돼. 일 거점만 이렇게 하자.
<laughs>
게리, 루시오, 어, 오케이, 오케이.
존나 웃기네. <laughs>
적의 공격까지
여기 토르 포탑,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족같으니까.
아, 재국이 형.
포탑 여기다가 놓고 우리 포탑 끼고 싸우게 여기다가 설치해줘.
아,
재국이 형. 아, 쟤, 맞, 쟤는 없지, 형. 맞지?
여기, 여기.
역시.
나가지 마, 이 새끼야.
야, 재국이 형이 욕 존나 하는데?
여기, 여기. 야, 포탑 여기다가 설치해줘.
진짜로.
포탑 여기.
왜, 왜? 제국이에 나 욕했다고?
어, 존나 하던데?
기다려봐.
봉아가 여기, 여기, 여기. 포탑 여기.
아, 여기?
여기다가 포탑 설치하고 여기 heal pack 먹어.
알았어.
어.
아.
야, 우리 포탑 끼고 싸워야 돼.
<laughs>
얘들아, 얘들아, 포탑 끼고 싸워.
아, 존나 웃기네, 씨발. 욕 존나 처먹네.
재국이 형 왜 그래?
이거 못했으니까, 새끼야.
아, 제국, 재국이 형 좀.
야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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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야, 이거 여기서 막으면 안 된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포탑 끼고
뒤로 빼래.
오케이, 나 한조 한다.
싸우게 뒤로 좀.
빼래.
어, 우리 여, 연기를 좀 해야 된다, 연기.
아, 근데 재국이 씨 지도 잘하는 거 아니었어? 나한테 난리네.
야, 뒤로 좀 빼, 뒤로 좀 빼. 우리 잘리면 안 되고 포탑 끼고 싸워야 된다니까.
존나 웃기네. 개욕 처먹네.
야, 뒤로 좀 빼자고.
아, 저 닥쳐, 이 새끼야. 진짜 하, 재미없어.
이 루시우나 하고 서 있으래.
야, 뒤로 좀 빼자니까.
재미없어. 일 점 안에. 어, 뭐라고?
뒤로 뒤로 뒤로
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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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야, 뒤로.
아, 재국이 형 못할 줄 알았어.
게리야, 게리야, 다 뒤로 와.
아, 나 이 씨발 힐을 줘야지. 난 여기서. 난 뒤가 가면 씨. 나 뒤가
뒤에서 주면 되지.
뒤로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왜 앞에 줘야 되는데, 굳이.
아니, 앞에 다 모여있잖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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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포탑 좀 끼고 싸우자고. 포탑 좀.
그래, 우리 형 말 들어. 형은 잘하잖아.
아, 저 스페이스 안 된다고.
벽도 어차피 탈 줄 모르는데 스페이스가 왜 필요하냐.
야, 뭔데 이거.
아, 지랄 좀 일단, 아, 그럼, 아, 아, 안 타는 거죠. 인정한데, 인정한데.
오케이, 포탑 고치고 됐다.
아, 근데,
이렇게 하면 돼. 얘네 이제 포탑 있는 거 알아서 포탑 쪽으로 올게요.
어, 사투리가 구수하네.
그렇지. 포탑 지키면 되죠, 내가.
아, 라인 형 멋있어.
오케이.
아, 무언데? 녹아버렸잖아.
오케이. 우리 포탑만 끼고 싸우면 이긴다, 무조건.
네.
포탑, 내 궁 있으니까 포탑 내가 알아서 쓸게, 궁.
음.
이 새끼, 근데 재국이 형 씨 왜 이렇게 내 욕, 내 욕한 거야? 갑자기 이해가 안 돼.
이거 개똥 샀으니까.
아니야.
봐봐, 니 지금 힐러한데 나보다 힐 못 넣었잖아, 아직까지.
우리 토르만 잘 오면 돼, 바로.
아니, 병신아, 지금 바꿨잖아.
그니까, 난 지금 안 하고 있잖아. 일 분, 일 분 삼십 초 넘었다.
야야야야.
아, 나 안 하면 또 힐, 힐량 잘 들어가.
야, 우리 뭐 굳이 뭐
아, 스페이스 안.
아까 너 아나였어.
싸, 싸울 필요가 없다.
아니, 아까는 약간 딜 위주로 넣었고.
야, 우리 포탑 없어.
아, 포탑 뺐다.
우리 포탑 지어줘야 돼.
아, 개.
지어. 포탑 지어. 오케이. 토, 트레 아무것도 못하죠.
아, 재국이 형 내 거 씨발 킬딸 쳐먹네. 미친.
오버워치 킬딸 어딨냐, 병신아.
오버워치 킬딸 있지. 마지막 쳐먹은 게 킬이지.
야, 토르 여기서 heal pack 먹으면서 잘해봐. 나 지금, 야, 우리 포탑 끼고 싸워.
새끼 킬딸 개념 몰라요.
뒤에 또 왔어.
아, 알겠으니까 닥쳐. 사프란데.
오우씨. 야, 나가지마, 나가지마, 나가지마.
또 욕 오지게 처먹죠.
야, 쟤네, 쟤네 이제 왼쪽으로 돈다.
지랄 좀 일절만 해, 이제.
오케이. 봐보고, 봐보고, 얘네 봐보고.
예, 일일 일지랄 듣냐, 니는 애들한테.
야, 토르 아직 궁 쓰지 말고.
아, 아니라니까.
아, 아, 다 알지, 나도 토르비욘 할 줄.
애들 훅 들어오면 그때 싸우죠.
자, 아, 자국이란다. 야, 재국아. 내 씨발 나중에 일절.
야, 오른쪽에, 오른쪽. 거점 오른쪽에 아나, 아나 맥크리, 아나 맥크리. 저, 맥크리야, 아나야, 저 뭐야, 저거.
<laughs>
아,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맥크리.
정면 이 층 저거 로드호그 오른쪽.
오케이, 확인.
못 들어오죠. 우리 시간 많이 끌었다. 지금 일 분 남았어.
아,
아, 나 구했거든.
야, 오른쪽 맥크리.
진짜.
라인 형의 오더가 좋았다.
오른쪽 맥크리 있어.
아, 발견.
맥크리 견제만 해, 견제만 해. 가서 자르지 말고.
라인 형도 설마 나 욕했냐?
어?
어, 어. 같이 했는데, 우리 다 같이.
아,
누굴 욕했다고? 나 욕을 안 했는데.
나 안 했다. 안 했다네. 아, 그 쓰레기 새끼.
할 수도 있지, 욕을. 왜?
야, 우리 지금 잘 막고 있다.
오, 병신 새끼.
오케이. 얘네 이제 막 들어올 거야. 막 들어올 거야. 궁 써! 궁 써! 궁 써! 토르 궁 써!
아, 타이밍 기가 막히죠.
못 들어오죠.
야, 근데 우리 모두 라인 말을 다 잘 들었.
십오 초 남았죠. 십오 초 남았죠.
라인 말이 곧 법이지.
아무것도 못하죠. 답답하시겠죠, 저쪽은.
아, 라인 형 고마워. 아, 좋은 오더였어. 역시.
놀러와, 얘들아.
아, 근데 지- 아 진짜 그 키보드 고장났네. 이 좆됐어.
구독 좀 해줘.
너? 뭔데?
야, 뭐해? 아, 아니 형 뭐해? 형 무슨 방송해?
어?
아?
책쓰는강아지.
뭐라고?
책쓰는강아지.
아 진짜로 어디서 해?
유튜브지, 병신아.
유튜브, 유튜브.
닥쳐 이 새끼야. 트위터에서
잠깐 말, 말했는데 지랄이야.
<laughs> 알겠어.
나 같다. 나. 아 이재국 이 새끼야.
<laughs> 수고, 수고.
너 붙었네. 아, 이 새끼 토끼네.